여긴 응디시. 노무현이 왔습니다. 싱싱한 노무현이 왔습니다. 대한민국 군대들 지금까지 뭐해서 뭐했노 이게? 심심하면 불러다가 뺑뺑뺑뺑 북딱딱. 제가 뭐 경제 살리겠다고 말이나 했습니까? 했는데 그래도 했으면 됐지, 그죠? 북딱딱. 미국한테 매달려가지고 형님 형님 야! 바지가랑이 매달려가지고 형님 형님 야! 응딩이에서 숨어가지고 형님 형님 야! 그렇게 별들 달고 뺑뺑뺑뺑 돌리고 말았다는 얘기입니까?
Yes.
야, 딱 좋다. 기분 좋다. 여러분 마지막까지 흔들어 볼까요? 맞습니다. 야, 딱 좋다. 기분 좋다. 오늘은 제가 쏩니다. 야, 기분 좋다. 여긴 응디시 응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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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응디.